안녕하세요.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드립니다. 방송을 위해서 실험 중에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나요? 이것도 잘 어울죠. 자연의 미용 피부를 만드는 버블드롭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다 그러면 버블드롭 비누가 있는데 버블드롭은 유해서 합성 성분이나 동물성 유지를 사용하지 않고 천연 식물 성분으로 만든 자연주의 비누라고 하는군요. 강력한 천연 청량 보습, 강력한 세정을 자, 자랑을 하고 있고 ENHCO에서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을 해주시길 바라면서 소개해드렸습니다.